퇴근하고 왔고요. 오는 길에 장을 봤어요. 그래서 잠깐 켰습니다. 오늘의 저녁. <laughs> 오늘의 저녁. 찐 오늘의 저녁. 그리고 얘는 그냥 할인하길래 어차피 닭가슴살 살려고 했는데 할인해서 겸사겸사 샀는데 소비기한이 8월 30일까지다. 그래서 그냥 냉동시켜 놓을 거라서 딱히 지장이 있나 싶다. 고기 싸먹을 상추. 제가 요즘에 닭강정이 너무너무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언제 먹고 싶을 때 먹으려고 오늘은 좀 참고. 그리고 아이스크림 말차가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기본 쿠앤크. 이렇게도 할인에 들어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샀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 나중에 접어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을 추천을 받았어요. 추천이라기보다는 어차피 두 개 중에 하나긴 했는데, 그래서 둘 중 하나 중에 뭘 먹을지 추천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고기에 소맥 라고 해서 소주랑 맥주까지 사왔고요. 이렇게 해서 총 3만 얼마였는데 우선은 배가 고프기 때문에 고기를 먼저 굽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술을 마시는 거기는 이 영상을 찍기 시작하면서부터 술을 정말 잘 먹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혼자 살면서 술을 그냥 가끔 가다가 술 해먹는 것 같기는 해요. 우선 배고프니까. 이 고기를 처음 이사 오고 혼자 살기 시작하고 제일 처음으로 장을 보고 먹었던 고기거든요. 거의 1년 반 만에 먹어요. 오늘은 운동 포기. 할 것 많으니까 먹고 빨리 할 거 해야죠. 그럼 안녕! 제가 원래 8시 이후에는 뭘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9시 30분 다 돼가는데 원래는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고 싶더라고요. 역시 알코올이 들어가면은 먹고 싶어지는 게 저의 그거인 것 같아요. 주사인 것 같아요. 취한 거 절대 아니고요. 옷이 바뀐 이유는 먹다가 흘려가지고 갈아입었습니다.
오늘은 제육볶음을 만들어 먹을 건데요. 대패로 만들 거예요. 원래는 오삼불고기 만들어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정말 순수하게 제육떡밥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육떡밥을 만들 예정입니다. 근데 대신 야매 요리가 되겠죠. 가스밸브. 아하이. 정말 계량도 제대로 안 하고 먹을 예정입니다. 하나. 그리고 이거는 저당 고추장이에요. 너무 내려놨었네. 그리고 설탕도 아주 조금. 당근, 양파, 대파. 당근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대파.
야매치고는 괜찮은 것 같네요. 쉬는 날에는 진짜 입맛이 없어가지고 평소에 내가 한 그릇 쌓아서 먹을 거 많이 안 먹게 되더라고요. 회사에서 밥을 제일 잘 먹는 것 같아요.
오늘 처음으로 여의도 한강공원까지, 아, 여의도 한강공원이 아니라 그냥 한강공원까지 러닝을 다녀왔고요. 처음으로 다녀왔는데 어딨냐, 여기 그냥 캡처해서 옆에다가 띄우겠습니다. 10.14km, 1시간 38분 걸렸고요. 이거는 이제 집에서 여의도 한강공원까지 갔다가 거기서부터 이제 뛰기 시작해서 노들역 찍, 아, 노들역인가? 노들역 찍고 돌아오고 거기서 이제 다시 집까지 걸어오고 거의 1시간 반 넘게 걸렸고요. 그냥 힘드네요. 배고프고. 한강 러닝은 쉬는 날 아니면은 못할 것 같아요. 맨날 집 앞에 공원에서만 뛰다가 갔다 오니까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땀을, 와. 그리고 물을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한강 가면은. 진짜, 아니, 그 토레타가 먹고 싶어가지고 중간에 편의점 오는 길에 있어가지고 들렸는데 토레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왔고 이거 먹으면서 조금 쉬다가 이제 씻으려고 합니다. 아, 내일 출근이 두렵다.